넷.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행복해지지 않아. 엄청 크게 해야 돼.
엄청 크게.
하나, 둘, 셋, 넷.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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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 둘, 둘, 셋, 넷. 저 푸른 초원 위에. 자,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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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 웃자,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네.
웃자, 웃자, 웃자만 하시면 안 돼. 박수도 쳐야 된다니까.
네, 박수.
이게 박수를 쳐야 여기 손에 혈액순환이 잘 돼가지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예요.
네. 네.
그게 행복 아니에요?
손뼉을 치면서.
맞아요?
네.
자, 음악 가보세요. 하! 아니, 이게 아닌데요?
아니요.
다음.
미안합니다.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선생님이 처음이라서 그래. 4번이에요.
아, 네, 4번.
4번.
오케이.
네.
네. 자, 갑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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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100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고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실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밤 깊은 초저녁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우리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100년 살고 싶어. 한 100년 살고 싶어. 한 100년 살고 싶어. 그대여 변치 마오. 그대여 변치 마오. 불타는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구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못 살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거야. 여러분, 제 이름이 뭐라고요? 제가 누구라고요? 즐거우신 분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행복하신 분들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구가 이 세상이 아주라 해도 당신이었으면 나는 못 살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살아갈 테야. 살아갈 테야. 감사합니다. 항상 손수건하고 물을 주시는데 또 그냥 물을 아무도 안 드세요.
어, 예. 어,
뭐 영지버섯, 뭐 산삼 물, 막 이런 것만 드시더라고.
어, 홍삼 뭐 이런 거 들어가고.
예. 맞죠? 막 집에서 산삼 막 고추장에 묻혀서 먹고 막 그러잖아.
이런,
아니에요?
얼른 먹긴 해요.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아까 따라 좋다는 게 좋으니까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까 뭐 더도 말고 시작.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어떻게 살 거야? 즐기고 살 거야? 셋, 넷. 즐기고
다르게 부른다니까?
헤이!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어찌됐든 따라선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좋으니까요.
예.
자, 기회를 한번 줍시다. 그동안 왜 2001년도에 데뷔해서 벌써 이제 18년째 되고 있는데 왜 못 떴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
왜 못 떴냐 이렇게 재간둥이가 왜 못 떴냐. 이 기를 못 받아. 이 기를 받는 순간 그냥 뜰 겁니다. 자, 올해부터 아마 새해부터는 원준의 시대가 열리리라. 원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대박!
뭐라고요?
대박 나불어!
나불어!
아, 나불어? 아, 또 더가 나이다.
하루가 멀다고 들어만 가는 눈가에 잔주름들이 여자 마음 슬프게 해.
남자 마음 기죽게 해. 연놈의 세월 때문에 웃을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10년만 해드릴 수 있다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또 어디가, 또 어디가. <laughs> 얼굴 보여주러 가네.
하루가 멀다고 늙어가는 누군가의 청춘을 흔들리 여자 마음 슬프게 해. 남자 마음 기죽게 해. 연놈의 세월 때문에 웃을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딱 10년만 10년만 해드릴 수 있다면 어떻게 살 거예요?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10년만 해드릴 수 있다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누구를 위해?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귀는 엄마 거, 알바는 아버지 거.
아, 그럼, 네.
이렇게 우리 다 이거 다국적이니까 아마 이런 좋은 어머니들의 호응을 받으면 앞으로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으세요?
네, 앞으로도 잘 될 것 같고, 뭐 옆으로도 잘 될 것 같고, 위로도 잘 될 것 같고, 아래로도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네가 그래서 그런 거요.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laughs> 약간 개그맨 해야 돼. 이런 친구들아 보니까 예능 프로그램 해야 돼. 막 까불고 스타일이 그러네. 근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이게 일부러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타고난 게 이런 게 타고난 거니까.
맞아요.
예. <laughs> 요 캐릭터를 <laughs> 아저씨가 다 돼가지고 있네.
네, 아니, 그만해야지. 아니.
아저씨. 네, 그래서 아무튼 반가웠죠?
네.
네, 원준 아마 이제 이 다음에 무슨 뭐 방송에 잠깐 나오면 아무튼 금세 기억하시고.
네. 언제 지나갈지 몰라요.
<laughs> 네.
어? 9시 뉴스 이렇게 슉 지나갈지도 몰라.
아우스 뉴스에 나. 거기 나오면 안 좋은 건데.
왜 안 좋아요? 뭐 싸이 이런 애들, BTS 이런 거 왜 나오겠시오?
아우스 뉴스.
외국 가서 엄청 잘하고 있다 막 그런 걸로 나와야지.
그런 걸로. 네. 그런 걸로.
어디 은팔찌 차고 이러고 나오면 안 돼요.
네. <laughs>
이러고 나오면 안 돼요.
그런 걸로 나오면 안 돼.
이러고 나오면 안 돼요.
알았어. <laughs> 본인이 그랬어요. 엄마들은 그냥 하면서 지금 가수로 원준 했지만 또 원준 또, 잊혀질지 모른다고.
아니, 이름을 안 바꿀 거예요.
네. 야.
다시는 이름을 안 바꿀 거니까.
아, 다시 간판 그대로, 예, 원준으로 갈 거니까 지켜봐 주시고.
네. 네.
자, 오늘 뭐 웃다가 <laughs> 끝났는데, 앵콜곡은 마지막에 또 메들리, 트로트 메들리 한번 하고.
아, 메들리를 원래 준비하려고 했었는데, 그거보다 제 노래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신곡 들려드릴게요.
네. 아, 그래요? 신곡, 오.
신곡 제목이 뭐냐면, 사랑은 나비인가 봐.
네. 아, 신곡인데, 어디서 많이, 많이 들어본 노래인데, <laughs>
아니, 근데 왜 웃어요? 웃긴 제목이 아니요. 엄청 슬픈 노래예요. 내 마음을 놓고 간 사람을 얘기하는 노래인데.
그렇구나.
네.
알았어요.
해볼까요?
안 해봐요. 근데, 이제 인사 말씀 한번 하고, 이제 마지막 곡인데, 인사를 못해요. 네, 인사를 못해요.
아, 인사를 못해요?
네, 네.
여러분 조심히 가시고요. 내려가실 때 계단에서 사람 앞에 밀면 안 돼요. 네, 제가 어디 TV에 나와도 아, 저놈이 원준이구나, 우리 노래교실에 왔던 자식이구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원준의 신곡, 네, 아직 발표는 안 했지만 네, 곧 나올 사랑은 나비인가봐 들려드리면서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다. 네. 자, 그러면, 네. 자, 일어서서 마지막 곡 같이 한번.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 내 가슴에, 내 가슴에 그리움 두고 가는 사람, 그리운 내 사연에 눈물만 전해다오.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여러분, 아싸! 좋다! 사랑해요, 원준! 대박나요, 원준!
감사합니다. 사랑을 알고 사는 바람 속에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눈물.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홍도야, 한 번 더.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너는 지켜라.